나름대로 어, 좀, 좀 나눔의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이건 다 어, 예, 지금 웰다잉을 주요 활동기관을 제가 나름대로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국가생명윤리심의위원회라는 게 대통령 직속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대통령 직속으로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일 날 이게 발족이 됐는데, 여기서 주로 하는 게 사전의료의향서라는 실천 모임을 그달 이십팔 일 날 가졌어요. 그래가지고 현재 왕십리에 이 사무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사전의료의향서 실천 모임이 발족이 되어가지고 그 양반이 지금 책임을 지고 하시는 분이 누군가 하니 저희 창립식 할 때에 오셔서 세미나를 인도하셨던 그분이에요. 그분이 지금 이걸 하고 계시고요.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라고 하는 데서 또한 이 웰다잉을 주로 합니다. 예, 웰다잉을. 그래서 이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발족이 됐어요. 그 이전에 각당복지재단이 만들어졌는데 각당복지재단 산하에 여러 기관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뭐를 하는 거니? 죽음의 철학, 그 다음에 교육, 또 공개 강좌를 합니다. 공개 강좌를, 그 다음에 지도자를 양성합니다. 그리고 메멘토모리라고 하는 독서 모임을 통해 죽음학에 대한 것을 연구하는 메멘토모리라고 해서 책을 읽고 읽은 책을 서로 나누는, 그래서 한국의 죽음의 문화를, 죽음의 그런 그 문, 학문을 좀 더 이렇게 폭넓게 이걸 전파하기 위해서 이 요즘에 주로 이 각당에서 이 일을 많이 합니다. 각당에서 이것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는 골든 에이지 포럼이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게 생겼습니다. 이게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의 대학원장을 했던 분인데 그분이 이것을 발족을 해가지고, 어, 보건복지부의 인가를 받았죠. 인가를 받아가지고 여기서 주로 하는 일들은, 어, 고령자는 옛날 같은 고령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는. 옛날에는 고령자 나이가 많으면 어떻게 했어요?
아, 할 일도 없고 그냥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그냥 뒤로 밀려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포럼에서는 고령자는 그렇게 옛날 그런 노인이 아니다, 이제는. 그래서 생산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아주 적극적으로 합니다. 여기서는. 예, 이 포럼에서는요. 그래서 나이 많으신 분들에 대한 그 모든 면에 대해서 굉장히 폭넓게 여기서 연구를 하고 여기서 합니다만은. 그래서 웰다잉을, 어, 우리 목사, 배 목사님께서도 이제 자료를 가져오신 데 보니까 천 명을 복지부에서 아마 그 조사를 했는데 여기 숫자로 보니까 칠백구십이 명이야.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한다 이거죠. 죽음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뭐, 예, 조사를 해보니까 지난번에 우리 목사님 발표하셔서 다 아시죠. 준비가 되느냐, 준비를 하고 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삼백육십이 명이라고 하는 인원이 그걸 안 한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은 준비한다고 하는 사람은 불과해서 이십사 점 팔 퍼센트뿐이 안 되는 거예요. 앞서도 말씀드린 포럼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데 보면 고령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불가피한 건데 이것을 이러한 통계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통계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전혀 관심이 없고 그러게 되면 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라 이게, 이게. 그래서 저는 웰다잉이라는 것을 그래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예, 고전적으로. 그래서 웰다잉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겠다. 웰다잉이 뭐냐 도대체. 삶이란 곧 죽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예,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가는 과정이에요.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리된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삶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죽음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삶에 대한 완성이 곧 죽음이에요. 특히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죠? 여기에 두 번째 인간의 삶의 완성이 곧 죽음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스티브 잡스입니다. 그 사람이 쓴 글을 보면, 그 사람이 쓴 글을 보면 대학에 가서 졸업식에 가서 축사를 하고 이런 걸 보면요. 보면은 스티브 잡스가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 자체에서 죽음을 항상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예. 그래가지고 삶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완성되느냐? 죽음. 그래, 죽음이 별개가 아니라 그래요. 분리된 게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왜 웰다잉을 이해해야 하느냐? 왜 웰다잉을 이해해야 하느냐?
웰다잉을 아는 유일한 존재가 누구냐? 인간이라 이 말이에요. 다른 그 피조물은 모두가 다 뭐 죽음에 대해서 별로 상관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왜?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건 뭐 지은 대로 그대로 가는 거니까. 그러나 사람은 자기 의식 속에 분명한 것이 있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누구나 이거 죽음이라는 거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죠? 다 안다 이 말이에요. 죽음이라는 것을 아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기 때문에, 유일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지 말자 이 말이에요. 예. 지금까지 왜 그러냐, 이 뒤에 다 얘기가 됩니다만은. 자, 그래서 삶과 죽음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분리할 수가 없어요. 어, 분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웰다잉은 성장의 마지막 단계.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팔십을 살든 구십을 살든 마지막 단계가 뭐냐? 이 성장의 과정의 마지막이 뭐냐? 바로 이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죠? 예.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 인간이 가장 큰 공포가 꼭 죽음이거든요. 가장 두려워하는 게 죽음이거든요. 그래서 죽음을 말하기 싫어해요. 죽음을 말하기 싫어한다고. <laughs> 말하는 거 듣기도 싫어해. <laughs> 예. 아까 통계가 얘기해 주잖아요. 천 명 가운데서 칠백, 팔백여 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건 현실적으로 우리가 외면할 수 없어. 그거 그렇다고 해서. 예. 그래서 다만 자기라고 하는 존재는 어떻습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는 흔적으로만 남는 것이지 남는 게 없잖아요. 흔적으로만. 그래서 나 홀로 남을 것을 생각하면서 공포에 떨게 돼요. 그래서 죽음을 싫어하는 거예요. 살아서도 그렇고 죽어서도 그렇고 자기뿐이 안 남는다는 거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일벌, 한평생을 같이 살았던, 일 년을 같이 살았던, 그 품속에서 살았던, 어디서 살았든지 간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제 영영한 이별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죽음을 싫어하고 두려워하더라 이 말이죠. 캠페인을 벌이자는 거죠, 이거를. 예. 그래서 죽음을 알 때 세속의 허망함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과연 내가 뭐하러 존재하는 건가? 나의 인생이라는 게 내가 뭔가? 내가 사람인가? 내가 뭔가? 내가 몇 살 먹었나? 내가 남잔가 여잔가? 어쨌든 나라고 하는 존재를 좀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이런 때란 말이에요. 죽음을 생각할 때, 생각을 하게 되면 모든 생각이, 모든 것이 다 priority, 가치 기준 이런 게 다 달라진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나의 삶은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예. 이러한 것들을 세속의 허망한 것으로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래서 삶의 중요한 문제점들을 자연히 뭐래? 정리를 하게 돼요. 정리를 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나눔을 통해서, 그래서 자서전을 쓴다든가 유언장을 쓴다든가 사전의료의향서를 쓴다든가 장례의향서를 쓴다든가 이런 것을 쓴다 이 말이에요. 이런 걸 써서 자기를 뒤돌아보게 되래요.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걸 지금 다 이제 뭐 써놓은 상태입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이러한 것을 씀을 통해서, 이런 것을 씀을 통해서 자기를 뒤돌아보게 되거든요. 아, 나의 존재가 과연 무엇, 무엇하러 이 세상에 왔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이고 어떻게 살아가고 마지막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그래서 한국인은 특히 삶에 대하여 더 집착을 한다. 한국 사람들은 세계 각 나라에서 비루었을 때 한국이 제일 그렇다래요. 예. 그래서 죽음 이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크리스찬들은 죽음 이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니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죽음 이후에 대한 확신이 없고, 예, 확신이 없고. 엊그제 우리 백 목사님께서 크리스찬들의 그 실태도 말씀을 해주셔서 아주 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엊그제도 어느 교회 가서 제가 설교를 하면서 우리가 죽음 이후에 분명한 것을 이야기하면서도 실제 삶은 어때요? 실제 삶은 그렇게 살지 못하죠. 그래서 유교에서 말하는 걸 보면 인간의 기가 흩어져 없어진다 그러죠. 예, 그 사람의 몸에 속에 있었던 몸은 몸대로 없어지고 우리 속에 들었던 기라 그래, 기. 우리는 영이라 그러잖아요. 영혼 뭐 이렇게 말하는데, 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앓고 죽겠다. 그게, 그게 아름다운 삶이에요, 그게? 그게 한 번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도 우리 나름대로 우리가 지금 정의하고 있, 해야 될, 우리가 정립해야 될 웰다잉이라고 하는 건 이상적인 게 뭐냐 이 말이죠. 우리 그래도 한국의 문화 속에서, 풍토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정리를 한다면 여기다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어떻게 정리를 했느냐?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뭐 자신의 삶을 정리, 남길 이야기는 전해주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충분한 대화를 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주고 추억을 충분히 공유한 다음에 가족들 속에서 평안하게 임종을 맞이하는 죽음. 이게 우리 현실에 봤을 때, 한국 풍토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한국의 문화로 봤을 때 이러한 죽음이 그래도 웰다잉의 죽음이 아니겠느냐. 그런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떠하냐. 현실은, 현실은 하다 보면 뭐야, 앰뷸런스에 실려가가지고 말이죠. 어디로 갑니까? 주, 응급실로 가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밑에 보면 중환자실로 갑니다. 중환자실에서 나가라고 하면 어디로 갑니까? 좀 더 이상적으로 가면 호스피스로 가야 되겠는데 어디 그래요? 해, 거기서 그냥 처참하게 정말 처참하게 갖가지 기계를 갖다가 말이야 뭐 찌르고 말이야 호숨 갖다 하고 말이지. 이래가지고 현실은 인간답게 죽습니까? 사실 기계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짐승 아닙니까? 바꿔 말하면. 그래서 죽음은 한순간으로 끝난다? 결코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니라는 얘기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의 단계가 있다라는 거죠. 단계가. 예. 최 교수가 쓴 책에 보면 이렇게 쓰면서 일상적인 삶에 대해 우리가 평범하게 사는 이런 단계. 이것도 하나의 뭐예요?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나는 모르지만 내가 의식해서 하질 않아서 그렇지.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는 세계가 아니잖아요. 예, 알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laughs> 그러나 기독교는 아니죠. 우리 기독교는 미지의 세계가 아니라 무슨 세계를 봅니까? 천국을 봅니다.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언제 돼요? 언제인지도 몰라. 어딘지도 몰라. 어떻게도 몰라. <laughs> 내가 비행기 사고로 죽을지, 배 타고 요번에 세월호 말이야, 거기 탔다가 죽을지 모른다 이 말이야. 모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무지한 인생이야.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산다고 하면 얼마나 걔가, 걔가 써준 편지를 갖다가 전도하고 그랬거든요, 제가. 걔가 천국을 보니까 걔가 갈 때도 말이야 얼마나 행복하게 가는데. 그래서 죽음은 불시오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가르칠 필요가 있다. 죽음에 직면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옷이 없어서 하는 말이야. 이런 우리가 아시는 대로 교회 다니시는 분 알잖아요. 요한, 사도 요한이 그랬잖아요. 밧모섬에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주여 써주십시오 그랬잖아요. 그런가 하면 성교육은 지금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나라의 유교 문화 속에서 성교육은 잘 되고 있어요. 그러나 내 대해서 죽음 교육은 무관심이다 이 말이에요. 아까 그 데, 그 데이터가 얘기해 주는 대로 죽음은 항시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해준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겠느냐. 그래서 캠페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대로 대중매체와 각 분야에서 공포의 죽음이라는 용어를 저는 웰다잉으로 썼으면 좋겠다는 거지. 죽음 하는 말보다는 그래도 외국어, 우리가 뭐 그런 말 많이 커피 하면 이제 커피도 다 통하잖아요. 그렇잖아. 커피 가지고 무슨 뭐 저기 뭐 그 본명 이름 뭐예요? 커피 본명은 뭐죠? <laughs> 우리가 외국어를 그대로 쓰잖아요. 많이 쓰는 게 있잖아. 우리말화된 거. 그런 게 많잖아. 예. 뭐 북이라든가 뭐 제 책 같은 거들 뭐 이 여기 저, 저 도서관만 못해서 뭐 전 작은 도서관을 하니까 보니까 bookstore 아니 말이에요. 아니 bookstore 뭐 그걸 우리말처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웰 엔딩이라든가 well dying이라는 말로 조금 더 그 불편하다고 하면 이렇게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거 좋겠다. 그 다음에 죽음 교육은 삶의 한 부분이며 죽음 의미의 지속성을 교육해야 되겠다. 결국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맞이할 수 있는, 예, 것이없어서 이렇게. 그래서 말기 환자를 대하는 의료진에 대한 죽음 교육에도 필요. 지금 이 의사들이 말이죠. 의사들이 그렇다래요. 죽음에 대한 인식이 잘 안 돼 있고 또 우리 문화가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말하기 싫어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죽음학을, 예, 의사 라이센스를 받으려고 그러면 좀 그걸 좀 받아, 예, 교육을 좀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게 좀 단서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죽, 죽으려고 하는 그 환자들을 돌보는 게 달라기, 달라지겠죠. 어떻게라고 하는 산 것과 죽음이라는 건 똑같아. 같은 거라고 보면 이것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 어떻게 죽어야 되겠냐. 삶과 죽음 이후의 세계는 둘이 아니라는 거죠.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랬죠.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이 성경 얘기 자꾸만 해서 죄송합니다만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죽었던 사람은 나사로를 갖다 삼 일씩이나 됐다 그러세요. 아니 삼 일씩이나 지난 사람 보고 말이에요. 저 자고 있다 그래요. 내가 깨우러 가자 말이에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과 삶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아니고 같이 붙어 다니는 거라. 하나라. 돈 때문에 올라앉았는지 모르겠어요. 유병인이 아니지? 유병인? 유병인이 아니? <laughs> 아, 세월호 사건 때문에 그 뭐 요즘 아주 그냥 뭐, 어? 국가적으로 그냥 아주 뭐 세계적으로 아주 뭐 물질의 성공이 아니라 내적인 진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히 삶을, 죽음을 의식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더라고요. 다른 사람을 생각해요. 그리고 세상에 배들이 모든 자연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흐르는 냇물을 보면서도 그 소리를 들으면서도 뭘 듣습니까? 찬미 소리를 듣죠. 찬양을 듣죠. 그러죠. 그래서 관심과 존중. 그래서 아, 이것이 다 하나의 가치가 있는 것이로구나. 제가 엊그제 설교할 때 그런 말씀했는데, 아워 한다면 같이 사는 사람에게 대해서, 이웃들에 대해서 자연히 관심이 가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죽음의 교육이 성공될 때, 성공할 때 인간의 전인적인 holistic 삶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전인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하죠. 이게 이렇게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세상에 이 땅에 누굴까요? 이 땅에 오셨던, 사람 오셨던 예수님뿐이었죠. 예. 그 외엔 뭐 누구도 있을 수가 없을 겁니다. 전인적인 삶이라고 하는 얘기는 아마 어느 한 사람도, 예, 어느 한 사람도 여기에 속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겁니다. 감사합니다.